찬양으로 끝나지 않고 주님이 여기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예수님을 한 분도 빠짐없이 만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렇게 들었어요. 내가 여기 왔어. 내 딸아, 내가 너를 만날 거야. 내 아들아, 잘 왔다. 내가 여기 왔으니까 나를 만나렴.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을 초대하시고 여러분들 부르신 예수님을 꼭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그런 삭개오의 이야기예요. 여러분이 잘 아는 초등학교 유년주일학교 때 배웠던 뽕나무에 올라간 삭개오 이야기입니다. 굳이 그 주제를 얘기하자면 삭개오의 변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의 예수님을 만나기 전 before와 애프터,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어떻게 변하는가? 특별히 자기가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자기가 지금 좋은 위치에서 잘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삭개오. 겉은 멀쩡하고 보기에는 화려했는데 속은 정말 엉망으로 썩어갔던, 그러나 돌이킬 수 없었던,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 수 없었던 그런 방황했던 삭개오를 만나서 정말 다시 잘 살게 해주신 예수님, 그런 삭개오의 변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예요. 오늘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서 변화시켜 주셨듯이 오늘 주님 이곳에 계시기에 여러분들을 만나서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가 풀리고 또 주의 거룩한 생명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그 삭개오를 향해서 여리고로 들어가십니다. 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여리고란 지명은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해요. 구약에서 익숙하죠. 신약에서 여리고는 삭개오로 유명해요. 예루살렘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누가복음 19장이니까 다음 주에 20장, 이제 수난주간 예루살렘 안으로 마지막 입성, 이제 일주일 남은 거예요. 대십자가 구원의 사건, 하나님이 몇천 년 동안 준비해서 악의 세력, 죽음의 세력, 사단의 세력의 권세를 끊으실 그 과업, 온 인류를 구원하실 그 마지막 승부를 향한 마지막 예수님의 여정, 그 일주일을 남겨놓고 예루살렘을 가기 직전에 그 중요한 일을 앞두고 예수님은 여리고로 갑자기 여정을 돌리세요. 이유는 여러 정황을 볼 때 삭개오 때문인 것 같아요. 예비된 한 영혼을 위해서 예수님이 그 큰 인류의 숙제를 남겨두고 한 영혼을 찾아내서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 주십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죽는 순간에도 예비된 강도 한 영혼을 구하고 가셨어요.
예수님은 한 영혼을 놀랍게 바라보세요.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 전 인류는 결국 한 사람 아닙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전 인류가 되죠. 예수님은 전 인류도 구원하시지만 한 사람도 결코 소홀하지 않으세요. 여기 있는 어떤 한 분도 예수님이 너무나 소중하게 여기시는 그런 소중한 분이세요. 그런 예수님이 이제 여리고에 삭개오를 만나러 가시고 삭개오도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향해 다가가는 분주한 걸음을 옮깁니다. 2절로 4절입니다. 시작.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삭개오가 누군가에 소개를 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찾아가시고 삭개오도 달려나와요. 신앙인 중에 예수님이 찾아가서 만나주는 분이 있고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찾아오는 사람이 있어요. 삭개오는 후자에 속하죠. 예수님이 찾아가시는, 그래서 이제 나오는 사람에 속해요. 어떤 분들은 은혜를 사모해서, 말씀을 사모해서 막 찾아다니죠. 교회를 가고 세미나를 가고 부흥회를 가고 기도원을 가고 응답을 받고 두드리고 간구하고, 그런 열심, 영성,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 이곳에 오신 대부분의 많은 분들은 그런 사모함으로 오셨어요. 그러나 정말 이곳에 와야 되지만 오지 못하는, 정말 예수님의 복음이 필요한데 예수님의 필요성을 못 느끼는, 다른 일 때문에 이곳에 없는, 정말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야 될 분들 이곳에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예수님이 찾아가시죠. 교회도 심방을 하고 아울리치를 하고 전도를 하고 쳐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삭개오의 현장에 예수님이 달려가시는데 예수님이 만나주시러 가는 삭개오에 대해서 성경은 먼저 이 사람이 세리장이요 부자다라고 소개합니다. 여러분을 누가 소개할 때 수식어가 붙잖아요. 이 사람은 누구입니다. 누구 아들입니다. 누구 딸입니다. 누구 엄마입니다. 직장이 뭡니다. 그게 여러분이죠. 삭개오는 소개하는 이 수식어가 세리장이고 부자라는 수식어가 붙었어요. 이 삭개오의 상황을 볼 때 삭개오가 여러 가지로 묶여있는, 매여있는 사람이라고 판단이 되는데, 첫 번째 묶임은 돈에, 소유에, 재정에 묶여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소유에 매여있는 사람은 소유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소유가 목적이기 때문에 사람은 수단이 돼요. 하나님은 수단이 돼요. 종교가 수단이 돼요.
교회 안에 우리가 있고 믿음이 있지만 하나님이 수단이 돼서 오는 분들도 있어요. 열심히 기도하는데 보면 하나님이 목적이 아니라 돈이 목적이에요. 기도 응답이 목적이에요. 하나님을 이용하기 위해서 왔어요. 사람을 이용하고 하나님을 이용하고 교회를 이용하고 회사를 이용하고 가족을 이용해서 돈이 목적인 그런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은 언제든지 거짓말을 잘해요. 그리고 할 수 있다면 힘을 써요. 자기의 있는 힘을 동원해서 소유를 챙깁니다. 그러나 우리가 소유하는 순간 소유에 소유돼요. 소유에 매여요. 스마트폰 좋지만 스마트폰에 끌려다녀요. 스마트폰을 뗄 수가 없어요. 스마트폰이 깨지든지 배터리가 없든지 스마트폰 잠깐 잊어버려 보세요. 제 정신이 없습니다. 스케줄이 다 망가져요. 소유가 우리를 소유한 것처럼 매여 있게 되죠. 우리가 갖고 있는 것에 매이고 잘하는 것에 매여요. 정치를 잘하는 분들은 정치를 통해 삶을 펼치지만 정치 안에 갇혀요. 공부를 잘하는 분들은 학문을 통해서 꿈을 펼치지만 학문 안에 갇혀서 더 중요한 뭔가를 놓칠 수가 있어요. 잘하고 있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그 잘하는 게 저와 여러분을 가둡니다. 이 삭개오는요, 돈의 전문가예요. 돈이 많았어요. 돈을 잘 버는 법을 알아요. 돈을 막 긁어 모으는 사람이 굉장한 부자예요. 돈에 가난한 베테랑이. 그러나 돈에 갇혀 있어요. 잘한다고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그 안에 갇히게 됩니다. 더 중요한 걸 놓칠 수 있어요. 두 번째, 이 삭개오는 세리장 자리에 매여 있는 사람입니다. 장자리 조심하십시오. 자리가 사람을 만들죠. 자리가 사람을 버리기도 해요. 자리에 서야 사람이 세워지기도 하고 가능성이, 잠재력이 세워지기도 해요. 새로운 삶의 기회를 얻어요. 자리는 굉장히 중요하지만 자리가 타락을 만들어요. 자리가 여러분들 구속해요. 때로 목사라고 하는 이 직함이, 담임 목사라고 하는 직함이 제 신앙을 목조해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게 해요. 자리는 좋은 거지만 그러나 자리가 여러분들을 구속합니다. 그래서 자리에 대해서 조심하셔야 돼요. 세 번째, 외모와 환경에 묶여 있습니다. 삭개오는 우리가 잘 알듯이 키가 작았어요. 3절입니다. 시작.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예수님을 보고 싶었지만 볼 수 없는, 할 수 없었던 두 가지는, 첫 번째 키가 작았고 사람이 많아서 뚫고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외모 컴플렉스, 키가 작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굉장히 아름다운 이 기관과 조직이 얼마나 많아요. 다 예쁘거든. 예쁜데 내가 볼 때 한두 가지가 안 좋으면 그것 때문에 수치스러워요. 키가 작아서 수치스럽고 키가 큰 분은 커서 또 꾸부정하게 다녀요. 손이 커서 수치스럽고 손이 작아서 부끄럽고 피부가 거칠어서 부끄럽고 피부가 까매서 부끄럽고 어떤 분은 피부가 너무 하얘서 부끄럽고 그렇게 아름다운 것이 많고 그렇게 정상인 것이 많은데 굳이 안 예쁜 데를 찾아내서 자신을 팍팍 긁어대요. 상처를 받으려고 막 몸부림치는 것 같아요. 상처에 묶여 있어요. 외모에 묶여 있어요. 환경에 묶여 있어요. 사람이 많으니까 더 나갈 수가 없었어요. 포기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무릎을 꿇어요. 어떤 분들은 환경에 굴복하고 어떤 분들은 환경을 만들어내요. 이 사람은 지금 환경 앞에 갇혔어요. 네 번째, 또 하나 이 삭개오가 매여 있었던 것은 타인의 시선입니다. 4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네. 삭개오도 노력을 했어요. 근데 노력해서 예수님을 보고 싶은데 예수님 앞에 가기 전에 돌무화과 나무 앞에 그냥 서는 거예요. 거기까지 두 마음이죠. 달려가고 싶고 만나고 싶으나 선뜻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만나러는 왔어요. 말은 못 걸어요. 주변을 맴돌아요. 교회는 왔어요. 뒤에 앉아요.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렇게 원하는 예수님 앞에 가도 멈칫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을 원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도움을 주시려고 하면 멈칫해. 잠깐만요. 뭔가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맴돌아요. 다가가지만 또 도망가고 싶은, 하나님을 만나고 싶지만 또 도망가고 싶은 아주 묘한 이중적인 상황. 왜 그럴까요? 다른 사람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이 자기가 누군지 알거든요. 자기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소문을 낼지가 다 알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시선, 평가, 잘 아는 지인들의 어떤 평가, 그게 예수님께 나가지 못하는 발목을 잡죠. 어떤 사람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지나가는 예수님을 불러서 만났어요. 사람들이 만류하니까 더 크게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소리쳐서 만났어요. 그렇게 소리치지 못한 한 여인은 몰래 뒤에 가서 옷자락이라도 만졌어요. 그런 적극성, 그렇죠? 그렇게 주께 나가고 싶은 그런 열심, 그렇게 주님께 가야 되는데 삭개오는 가다가 멈춰요. 하다가 말아요.
기도하다 말고 헌신하다 말고 주춤해요. 왜? 다른 사람이 자꾸 보여요. 주변을 의식해요. 눈치를 봐요. 그러니까 삭개오가 돈에 매이고 외모에 매이고 환경에 매이고 자리에 매이고 사람들의 시선에 매여서 노예처럼 살아요. 벗어나야 한다는 걸 알지만 풀고 벗어나야 되는 건 아는데 자기는 꼼짝 못해요. 이런 삭개오를 예수님이 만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만나주십니다. 4절과 5절입니다. 시작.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이 정황으로 봐도 예수님은 삭개오를 향해 오신 거예요. 삭개오도 예수님께 나아가고 예수님도 삭개오를 향해서 다가오시고, 오늘 우리와 똑같아요. 우리도 예수님께 나오고 예수님도 이곳에 오시고 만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어떠실까요? 주님은 더 보고 싶으시죠. 여러분이 보고 싶은 것보다 더 보고 싶으세요. 한 분만 아멘 했습니다. 믿어지시지 않죠? 삭개오도요, 예수님이 자기 때문에 여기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게 삭개오고 우리예요. 예수님이 나 때문에 여기 오셨다. 안 믿어지죠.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삭개오를 만나러 오신 거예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말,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세요. 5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여러분, 이 그림이 그려지죠. 그렇죠? 영화처럼. 이게 스토리이기 때문에 장면이 연상이 돼요. 돌무화과 나무에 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충격적인 거는 이름을 불렀다는 거예요. 삭개오는 예수님이 자기의 이름을 알 거라고 상상도 못했죠. 그냥 멀리서 구경하는 것으로 만족하려고 했어요. 자기 앞에 와서 삭개오야. 아마 정말 심장이 멎을 것 같은 충격, 그렇게 보고 싶은 분이 나를 향해 달려오고 내 이름을 부르시는 거예요. 이게 예배예요. 예배는 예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는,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충격을 받는, 나를 기억하시네, 내 이름을 아시네, 내 상황을 다 알고 계시네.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의 상황을 다 아세요. 그리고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이것은 기회예요. 기회. 지난주 새벽 기도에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오늘은 오늘만 있습니다. 오늘 주어진 기회는 다시 오지 않아요. 오늘 잡으세요. 이 삭개오에게 만난 예수님은 오늘 아니면 없어요. 다음 주 돌아가시거든요. 여러분, 오늘 주님이 주시는 기회를 놓치면 오늘은 없어요. 기회를 잡으세요. 삭개오는 이름이요 순결이란 뜻입니다. 삭개오가 이름대로 살지 못했어요. 더럽게 살았어요. 엉망진창으로 살았어요. 간신배, 매국노, 면허증 든 강도, 자기 동족의 이 세금을 피 빨아먹었던 아주 손가락질 당했던 사람이에요. 순결한 이름대로 살지 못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을 만나서 다시 시작할 기회를 얻은 거예요. 이 찬스. 여러분, 오늘만 주어지는 찬스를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예수님이 주시는 이 기회를 놓치면 여러분, 이 기회가 아무 때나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주어진 기회를 꼭 붙잡으십시오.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6절입니다. 시작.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여. 삭개오의 마음이 읽혀지죠. 급히 내려와. 여러분, 제가 보니까 이때부터 삭개오는 제정신이 아니에요. 여러분 같으면 제정신이겠어요? 그림이 막 그려지죠. 여기 보면 즐거워하여. 거기 수천 수만 명이 있는데 예수님이 삭개오 옆에 딱 붙어서 집으로 따라오세요. 삭개오의 얼굴이 상상이 되시죠. 얼마나 행복했을까? 얼마나 자랑스러웠을까? 얼마나 감격했을까? 그래서 이제 회복하는 겁니다. 마지막 8절로 10절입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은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놀라운 것은 삭개오의 반응. 어떻게 이렇게 속사포처럼 미리 준비한 것처럼 이렇게 착착착 회개의 반응을 보일까? 제가 볼 때 이건 즉흥적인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치밀하게, 이렇게 정확하게 전 재산을 내려놓을 수 있는 계획은 오래전부터 했는데 계기가 없었어요. 돌이킬 계기, 회복할 계기, 자신의 죄를 씻을 계기를 준비하고 있다가 그때 다 털어놓는 거예요. 삭개오는 엄청난 대가를 약속합니다. 정치인들의 헛된 공약이 아니에요. 정말 마음에 담은 오래도록 준비한, 실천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진짜 공약이에요. 일단 재산을 반 떼겠다.
얼마나 재산이 많았는지 몰라요. 어마어마한 재산을 일단 반을 뚝 잘라서 일단 무조건 다 준다. 두 번째, 내가 토색한 거는 4배를 갚겠다. 법상 2배만 갚으면 돼요. 네, 4배를 갚겠다. 근데 삭개오가요, 세리장인데 세리는 다 토색한 거거든요. 이건 전 재산을 다 내놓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빈털터리가 되는 거예요. 왜 삭개오는 예수님 앞에 갑자기 예수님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런 엄청난 희생과 대가, 값비싼 대가를 치러요. 그리고 그는 뭘 얻을까요? 저는 네 가지를 정리했어요. 첫 번째는 자유의 자유. 자유. 자유의 대가는 비싼 거예요. 돈의 노예, 자존심의 노예, 지위의 노예, 사람들의 시선의 노예, 이제 해방이에요. 사람이 두렵지 않아요. 사람을 눈치 보지 않아도 돼요. 사람들의 말에 수군거릴 필요가 없어요. 내가 다 보상했거든요. 죄값을 치렀거든요. 자유예요, 자유. 떳떳해요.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얻었어요. 구원을 얻었죠. 영원을 얻었죠. 죄를 이기는 이 땅에서 죄를 극복할 수 있는 구원을 얻었어요. 세 번째, 자기를 얻었어요. 예수님을 만나야 진짜 자기를 얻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아무리 잘 살아도 자기 인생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나야 진짜 나다운 나로 삽니다. 보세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삭개오에 대한 수식어는 세리장이요 부자라는 수식어가 붙었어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예수님이 새로운 호칭을 붙여주세요. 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세리장이고 부자였던 삭개오가 이제는 아브라함의 자손 삭개오로 명칭이 바뀌어요. 내가 바뀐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여러분이 바뀌세요. 진짜 나를 만나게 돼요. 네 번째 이득, 가족을 얻었어요. 예수님 말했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삭개오만 구원받는 게 아니고 이 집안 식구들도 다 구원을 받았어요. 버릴만 하죠? 아까우십니까? 아깝지 않았어요. 삭개오는 기꺼이 예수님 앞에 결단을 하고 새로운 삶을 살고 아주 많은 것을 얻었어요. 그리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이 교회 가운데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삭개오처럼 오늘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도록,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새로운 기회와 또 새로운 삶의 전환을 시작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